정말 심각합니다. 신축된 지 얼마 안 된 주택들과 살기 좋은 환경의 전원주택은 물론이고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시골집들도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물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진행 중인 상황으로 이미 건물 가격은 공짜에 처음 평가된 땅값보다 저렴하게 취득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러니 오늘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 속 내용에 집중해 주신 뒤 전원주택의 천국으로 불리던 이곳에 저렴한 가격대로 진행 중인 세컨하우스를 한 채 장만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장점과 단점 또한 확실하게 짚어드릴 예정이니 여러분께서 원하던 물건이 맞는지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알아두면 후회하지 않을 중요한 정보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채널 고정하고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헐값 빈집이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전국에 숨겨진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 가장 먼저 전달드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해당 물건의 임장 순서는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에서 시작해 주택과 토지 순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7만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원, 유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해당 주택이 위치한 곳으로 이어진 국유지 정식도로입니다. 왕복 4차선 지방도에서 집 앞까지 700m 정도를 들어와야 하지만 마을 내부를 통과해 이어진 도로폭이 적당하고 도로를 따라 불법 주차도 없기 때문에 자차를 통해 아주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지를 도착하면 출입구에 위치한 주차장을 확인 가능합니다. 상당히 넓게 이루어져 있어 차량 주차에 대한 걱정은 없고 이곳에 거주하는 분들께서 공용으로 사용하며 관광지와 가깝게 위치하지 않아 불법 주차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을 지나 조금만 더 들어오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으로 이어진 길이 보입니다. 대문 방면으로 우체통이 설치되어 있어 우편물은 이곳에 보관되며 해당 주택은 빈집으로 방치된 상태라 우체통이 가득 들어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진입로의 경우 실제로도 그리 넓은 편은 아니지만 카메라에 비친 모습이 조금 더 좁아 보이고 실제로 이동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항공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 현장에서 촬영했던 주차장이 보이고 약 1m에서 2m 정도의 진입로를 따라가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다른 전원주택들과는 다른 형태의 물건으로 흔히 타운하우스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저렴한 가격대의 물건을 찾다 보면 이런 형태의 물건을 많이 접하게 될 텐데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나눠지기에 취득하기 전 주의하시길 바라며 꼭 모든 내용을 잘 듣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물건은 전체 4개 동으로 건축된 주택 중에서 가장 안쪽으로 위치한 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만 빈집인 상태이기 때문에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조용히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입니다. 주택은 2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대지 위로 별다른 제시외 건물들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도 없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82.35제곱미터 24.9평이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의 샌드위치 판넬이 싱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날은 2014년 7월 14일입니다. 건축된 지 약 10년 정도가 지난 상태에 언제부터 비워졌는지 정확히 판단하기도 어려운 편이라 어느 정도의 수리 비용은 감안해 주셔야 할 듯합니다. 하지만 가까운 곳에서 주택을 살펴봤을 때 아주 오랜 시간 방치된 것은 아닌 듯하며 가장 끝에 위치한 상태라 다른 집들보다 조금 더 조용하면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넓지는 않지만 후면과 전면으로 마당이 존재하기에 화단을 가꾸기에도 좋아 보이고 지금 보이는 수목들이 필요 없다면 벌목을 진행하고 조금 더 넓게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바로 옆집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외벽이 오염된 상태임을 알 수 있고 해당 물건의 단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집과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층간소음이 아닌 측간소음이 예상되며 타운하우스의 특성상 한정적인 토지 위에 건축을 하다 보니 다른 전원주택들처럼 마당이 넓지 않다는 점도 상당히 아쉽게 느껴집니다. 다시 전면으로 이동해 주택을 확인해보면 외벽은 드라이비트로 마감됐고 내부는 벽지 및 내장 타일, 바닥은 일반적인 마감재와 타일을 사용했으며 창호는 샤시 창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으로 목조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 마당에서 간단한 티타임을 즐기기에도 좋고 가장 깊숙한 곳에 위치하기에 외부에서 집 내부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주거시설이 마련된 곳이기 때문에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는 모두 갖췄고 난방과 취사는 LPG를 사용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하지만 주변이 모두 과수원과 농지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현황처럼 과수원의 규모도 아주 큰 편이라 거주 환경이 좋지 못하고 찍어낸 듯 모두 똑같은 모양으로 건축된 주택들이 소재하기에 특별함이나 개인적인 만족감을 충족시키기엔 부족해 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도심에서 생활하며 주말에만 이용할 만한 저렴한 가격대에 도심과 가까운 세컨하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나쁘지 않지만 에어비앤비나 단기 임대를 위한 수익 창출의 목적과 오랫동안 거주할 목적의 주택을 찾으셨다면 땅땅정보통과 다른 물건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현장에서 설명을 마무리하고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의 토지 경계를 확인하고 전원주택과 타운하우스의 다른 점, 그리고 정말 조심해야 할 중요한 내용까지 지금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이 위치한 대지경계입니다. 해당 물건은 전원주택이 아닌 타운하우스 형태로 건축된 곳이기에 전원주택처럼 분할된 필지가 아닌 아파트나 빌라처럼 대지 지분권을 취득합니다. 해당 물건의 전체 대지 면적은 1110제곱미터로 335.7평이고 전체 4개 동이 건축되어 있기에 4분의 1에 해당하는 277.5제곱미터 83.9평이 오늘 물건에 포함된 대지 면적입니다. 그리고 지적도에는 분할되어 있지 않으나 현장에 방문한다면 경계를 확인하기 쉽고 가장 안쪽에 위치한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린 곳입니다. 대지 옆으로 접한 도로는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로 지정된 곳이라 진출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며 도로폭이 3m에서 4m를 유지하기에 차량으로 접근하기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구조상 집 앞으로 주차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별도로 마련된 주차장을 이용하셔야 하고 주차장에서 집 앞까지 이어진 진입로는 1m 조금 더 되는 폭이라 넓다고 말씀드릴 순 없으나 걸어서 진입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주택으로 확대해 살펴보면 대략 이 정도의 면적을 활용하는 상태에 이곳으론 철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제외한 별도 건물은 없는 상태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도 없습니다. 2층 구조로 이뤄진 주택을 살펴보면 1층은 17.7평이고 2층은 7.1평입니다. 그러니 전체 면적은 82.35제곱미터로 24.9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샌드위치 판넬이 싱글 지붕으로 이뤄져 있고 준공연도는 2014년 7월입니다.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도 모두 갖췄고 난방과 취사는 LPG를 사용하며 소규모 단지라 관리인은 없기 때문에 별도로 납부할 관리비는 없을 듯하며 사용한 만큼 지불하면 됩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도를 확인해보면 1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겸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실에 개설된 창문 옆으로 2층으로 이동하는 계단이 보입니다. 2층을 확인해보면 2층 계단 앞으로 문이 설치되어 있어 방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고 열어두고 사용한다면 거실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과 외부 옥상이 위치합니다. 옥상의 경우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편이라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현장 사진을 확인해보면 바로 옆집과 붙여서 건축한 상태인데요. 물론 접한 면적이 많지는 않기에 다른 곳보다는 조금 더 낫다고 생각되지만 측간소음에 있어 자유롭지는 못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처음 분양할 당시의 옵션으로 냉난방기를 설치한 것으로 판단되는데 지금은 분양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편이라 에어컨을 교체하셨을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종합해서 설명드리자면 오늘 물건은 83.9평의 대지권과 24.9평의 건물을 취득하는 상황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일조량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나 주변으로 과수원과 농지가 펼쳐져 있다는 점은 아쉽게 다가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확인하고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청도, 밀양, 창녕, 고령, 대구, 경산, 영천, 경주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청도군청까진 자차 기준 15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까지 접근성도 좋은 편이라 다른 지역에서 찾아오시기에도 좋고 대구광역시에서는 자차로 40분 정도가 소요되며 경산과 밀양에서 접근하기에도 좋은 편이니 해당 물건까지 1시간 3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건지로 확대해보면 집 주변으로 국도와 지방도가 가깝게 위치하고 동측으로 중앙고속도로가 소재합니다. 청도 IC까지 자차로 20분이면 이동할 수 있기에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좋고 주변에 위치한 관광지를 둘러보기에도 좋습니다. 그러니 여름 휴가를 이용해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걸어서 이동 가능한 거리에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다가오나 집에서 가까운 곳에 저수지가 위치해 카페나 음식점을 방문하기에도 좋고 자차로 5분 정도만 이동하면 할인마트와 시장을 이용할 수 있는 면사무소 방면으로 이동 가능하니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군청까지 접근성도 좋은 편이라 더욱 많은 인프라와 편의시설, 그리고 병원을 이용하실 때는 군청 방면으로 이동하면 되고 대형 병원은 광역시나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물건지 주변을 확인해보면 수많은 농지가 펼쳐져 있음을 알 수 있고 이곳은 대부분 복숭아를 재배하는 과수원이기 때문에 축사는 가깝게 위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수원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기피하는 곳이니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꼭 주변을 꼼꼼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으로 이동하는 도로를 살펴보면 왕복 4차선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사거리에서 비보호 좌회전하시면 되고 좌회전에서 들어오는 길목부터 집 앞까진 대략 700m 정도를 더 들어가야 합니다. 내비가 집 앞까지 정확히 안내해주기에 찾아오는데 어려움은 없으며 도로에서 떨어진 곳에 위치하기에 차량 소음 없이 조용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길목을 보면 아시겠지만 마을 내부 도로폭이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건의 경계를 살펴보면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많이 밀린 모습이지만 지적도를 확인해보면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일치하는 경계를 보여주고 해당 물건은 가장 안쪽에 위치한다는 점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성지도를 통해 확인하듯 주변이 대부분 과수원에 둘러싸여 있어 농약이나 농기계 소음에 취약할 듯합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7560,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에 위치하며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다세대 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4년 8월 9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가는 1억 5,900만 원이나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5,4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60% 이상 낮아졌기에 저렴하다고 덥석 취득하지 마시고 영상을 참고하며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 보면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동일하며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입니다. 대지의 경우 5,500만 원으로 평당 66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1,900만 원으로 평당 22만 원 수준이고 건물은 1억 300만 원으로 평당 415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3,500만 원으로 평당 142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몽땅 5,400만 원에 취득이 가능하기에 물건지 주변에 위치한 시골집 가격으로 취득 가능하며 현재는 빈집으로 남겨진 상황이나 건물 상태가 나쁘지 않기에 리모델링 및 수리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청도군에 소재하기에 광역시나 주변 다른 지역에서 접근하기 좋고 편의시설까지 자차로 5분이면 이동 가능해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장점은 여기까지고 아쉬운 점도 상당히 많습니다. 첫 번째 아쉬운 점은 집 주변으로 대형 과수원과 농지가 다수 소재한다는 점이고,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인기 없는 타운하우스라는 점입니다. 좁은 토지에 수익을 내기 위한 건물을 짓다 보니 특색도 없고 개인 취향을 고려한 건축도 이루어지지 않으며 규모 있는 전원주택 단지보다 나은 점이 없기에 굳이 찾아가며 취득할 만한 곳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옆집과 붙어있는 타운하우스의 특성상 측간소음에 취약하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르기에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간격이 존재하는 곳보단 소음에 취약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상태는 맞습니다. 그러니 주말에 사용할 세컨하우스나 싼 맛으로 사용할 아지트를 찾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모든 물건을 취득할 때는 전체 가격보다 평당가를 우선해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전체 가격을 확인해보면 현재는 평당 65만원이고 5회차인 3,800만원으로 평당 45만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 가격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겠지만 여기까지 낮아질 일은 없어 보이고 이 안에서 낙찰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면 평당 35만원에서 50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나 해당 물건은 신축이 사실상 불가능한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주변 시세는 의미가 없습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살펴보면 경북 청도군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단독주택 및 농경지, 자연림 상태의 임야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합니다. 인근에 버스 승강장이 소재하는 등 교통시설과의 거리 및 편의성 등으로 보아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이라 기재되어 있는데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면 10분 넘게 소요되고 노선도 다양하지 않아 자차는 필수입니다. 자체 지반 대체로 평탄하게 조성된 부정형의 토지로서 다세대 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본건의 북측으로 3m 폭의 포장도로와 접하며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 난방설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면 해당 건물에 방문하였으나 거주자를 만나지 못했고 전입세대 열람 결과 전입자가 없는 빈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집합건물 등기부를 보면 2018년 1월 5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어떠셨나요? 몽땅 5천만 원대로 취득 가능한 상태는 맞지만 주변 환경이 너무나 아쉬운 편이라 지금 가격대에서도 망설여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해 주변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며 나중에 매도가 어렵기 때문에 평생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7만원, 결합까지 적용하면 최대 200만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365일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 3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설명창과 댓글창 링크를 통해 더 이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